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지금 마지막 출근길을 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일해볼게요. 퇴사 답례품 포장한 거 하고 편지 쓴 거 있어가지고 그거 사물함에 다 하나씩 넣어둘 거예요. 마지막 출근길. 마지막 출근했어요.
고마워. 고마워. 감사합니다. 맞아, 고마워 와줘가지고 나도 다 오프라가지고.
아니, 나 아까 전에 예림이가 좀, 아, 편지인데 눈물이 너무 나려고 그러는 거야.
아, 그 벌써 읽으셨어요? 아, 부끄럽게 저 간단하게 읽으셔야죠.
어.
하고 싶은 말 얘기해봐.
내가 정말 신규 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정말 너무 좋은 분들을 선생님들 만나서 지금까지 있을 수 있었고, 그냥 너무 좋은 기억만 가지고 가요, 선생님. 너무 감사드려요. <laughs>
고생했어.
고생했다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
너무 서운하겠다.
그러니까
네.
감사해요.
고생했다, 예림아.
선생님 진짜 너무 감사해요.
수고했어. 아, 선생님도 안 계시는데. 고생했다.
감사합니다.
그래도 불 켜고 사진 찍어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퇴사 축하해.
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시작. 퇴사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예림이 퇴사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새로운 시작을 응원해, 예림아.
나 눈물 날 것 같아.
소원 빌어 한번.
너무 눈물 날 것 같아. 고마워.
다녀오고.
고마워, 진짜. 너무 고마워.
고생한 걸 너무 잘 아니까.
다 고생했지, 우리.
귀여워. 너도 나와. 야, 진짜 이뻐.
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 퇴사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림이의 퇴사 축하합니다.